안녕하세요. 오늘은 완전 초보를 위한 손에 실 감는 법을 가르쳐 드릴게요. 이 짧은 쪽을 오른쪽에 잡아주세요. 오른쪽에 잡아주시고 이 사이로 이렇게 들어가서 두 번째 손가락에 이렇게 걸쳐주세요. 걸쳐주시고 첫 번째 손가락하고 세 번째 손가락으로 이렇게 잡아주세요. 잡아주시면 이런 모양이 생겨요. 이렇게 들어가서 걸쳐주시고 이렇게 잡아주세요. 이런 모양이 생기죠? 그럼 바늘을 잡고 바늘은 이런 모양으로 잡아주세요. 이렇게. 세 번째 손가락이 여기 쇠에 닿게 잡아주시고 두 번째 손가락은 여기 고무에 닿게, 엄지손가락도 고무에 닿게 이렇게 가까이 잡아주세요. 그리고 실 뒤에다가 바늘을 이렇게 걸쳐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몸 안쪽으로 다 이렇게 한 바퀴 돌려주세요. 이렇게. 그럼 이렇게 원이 생겨요. 원이 생기면 이거를 이렇게 여기 실 포개지는 부분을 이렇게 잡아주세요. 살짝 잡아주시고 바늘은 이 안쪽에서, 실 안쪽에서 이렇게 걸어주세요. 걸어주시고 이 코에 실이 걸리게 바늘을 살짝 밑으로 돌려주세요. 이렇게 돌려주시고 이 원 안으로 끌고 나오세요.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매듭을 한번 지었어요. 이게 실 감는 법이에요.